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3장 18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18절. 그들의 말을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좋게 여김으로 이 소년이 그 일 행하기를 지체하지 아니하였으니 그가 야곱의 딸을 사랑함이며 그는 그의 아버지 집에서 가장 존귀하였더라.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그들의 성읍 문에 이르러 그들의 성읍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우리와 친목하고 이 땅은 넓어 그들을 용납할 만하니 그들이 여기서 거주하며 매매하게 하고 우리가 그들의 딸들을 아내로 데려오고 우리 딸들도 그들에게 주자. 그러나 우리 중에 모든 남자가 그들이 할례를 받음 같이 할례를 받아야 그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여 한민족 되기를 허락할 것이라. 그러면 그들의 가축과 재산과 그들의 모든 짐승이 우리의 소유가 되지 않겠느냐. 다만 그들의 말대로 하자. 그러면 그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리라. 성문으로 출입하는 모든 자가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의 말을 듣고 성문으로 출입하는 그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으니라. 아멘. 어제 본문에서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 추장과 그 아들에게 할례를 받지 않으면 여동생을 줄 수 없다고 말합니다. 이에 추장과 그의 아들은 세겜 사람들에게 야곱 아들들의 제안을 말하며 세겜 사람들을 설득합니다. 자신들이 할례를 받기만 하면 야곱 집안과 서로 결혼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야곱의 재산이 다 자신들의 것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에 세겜의 모든 남자들이 할례를 받게 됩니다. 자, 이를 볼 때 세겜 사람들이 할례를 받은 궁극적인 목적은 야곱의 모든 재산을 차지하기 위해서인 거죠. 결국 자신들을 위해서 할례를 받으려는 겁니다. 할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증표인데 이 할례를 자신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는 거죠. 동기가 아주 불손합니다. 그런데 불손하기는 야곱의 아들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25절 제3일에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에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버니 시므온과 레위가 각기 칼을 가지고 가서 몰래 그 성읍을 기습하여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칼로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오고 야곱의 여러 아들이 그 시체 있는 성읍으로 가서 노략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누이를 더럽힌 까닭이라.
그들이 양과 소와 나귀와 그 성읍이 있는 곳과 들에 있는 것과 그들의 모든 재물을 빼앗으며 그들의 자녀와 그들의 아내들을 사로잡고 집 속의 물건을 다 노략한지라. 아멘. 세겜의 남자들이 할례를 받고 모두가 고통스러워하고 있을 때 시므온과 레위가 쳐들어가서 세겜의 모든 남자들을 다 죽였습니다. 그리고 이때 나머지 아들들도 세겜으로 쳐들어가서 세겜 사람들의 가축과 소유와 재물을 빼앗고 심지어 세겜 사람들의 아내와 자녀까지 다 인질로 잡았습니다. 자, 이 대목에서 만약에 시므온과 레위가 세겜의 추장 아들만 죽였다면 복수입니다. 하지만 모든 남자들을 다 죽였다는 것은 너무나 잔인한 복수인 거죠. 게다가 세겜의 모든 재물을 노략하고 여자와 자녀들까지 인질로 잡아온 것은 복수만이 목적이 아닙니다. 야곱의 아들들은 세겜의 재물에도 욕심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세겜의 남자들을 다 죽인 겁니다. 참으로 극악무도한 자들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야곱의 악함이 또 드러납니다. 30절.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우함이 옳으니이까. 아멘. 야곱이 아들들에게 분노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분노하는 이유는 야곱 자신 때문입니다. 방금 읽은 구절에서 야곱이 나, 내라는 말을 6번이나 사용합니다. 시므온과 레위 때문에 야곱 자신이 위험하게 되었고 자신이 죽게 되었고 자신의 가족이 멸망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야곱의 걱정은 철저히 자기 자신입니다. 자신이 잘못될까봐 이렇게 화를 내고 걱정하고 있는 거죠. 아들들이 무사한지, 잡혀갔던 딸 디나는 괜찮은지 야곱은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이제 자신이 더 이상 세겜에 살 수 없게 되었다고 걱정하며 분노하고 있죠. 이를 볼 때 야곱은 딸 디나를 추장 아들에게 내주고 자신과 가족들은 세겜에서 완전히 정착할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딸 디나를 포기하고 자신의 안전을 보장받으려는 것이었죠. 야곱이 참으로 악하죠.
이러니 야곱의 아들들이 아버지에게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시몬과 레위가 더 분노하는 거죠. 자신의 딸에게 전혀 관심 없는 아버지를 보면서 사랑받지 못하는 자신들의 모습을 본 거죠. 어쩌면 아버지에 대한 분노를 세겜 사람들에게 대신 터뜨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세겜 사람들, 야곱의 아들들, 그리고 야곱에게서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들 모두가 자신들의 이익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세겜 사람들은 야곱의 재산을 노리고 있고 야곱의 아들들도 세겜 사람들의 재산에 욕심을 내고 있었죠. 야곱은 자신의 안위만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나 안 믿는 자들이나 다를 바가 없습니다. 모두가 다 자신들의 이익만을 생각하죠. 하지만 오늘 본문으로 따진다면 하나님의 자녀들이 오히려 세겜 사람들보다 더 악한 것 같습니다. 거짓말로 속이고 살인과 약탈과 납치를 일삼은 것은 야곱의 아들들이죠. 게다가 야곱은 딸을 포기하고 자신의 이익을 챙긴 사람입니다. 반면에 세겜 추장은 아들의 결혼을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자식을 생각하는 것은 오히려 세겜 추장이 야곱보다 더 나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더 악하죠. 세상 사람들보다 더 악한 것 같습니다. 특히 믿음의 조상 야곱은 너무나 실망스럽습니다. 딸 디나가 몹쓸 짓을 당했을 때 야곱이 잠잠했던 것은 결국 자신을 위해서였죠. 딸을 희생해서 자신이 세겜 땅에서 안전하게 정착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참으로 이기적이고 무책임한 아버지죠. 그리고 이런 야곱의 태도는 하나님 말씀도 철저히 외면한 것입니다. 야곱은 이제 고향으로 돌아갈 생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과거에 베델에서 하나님께 맹세하고 서원한 것은 다 잊어버렸습니다. 고향으로 돌아가라는 말씀도 다 잊어버린 거죠. 야곱에게 하나님은 이제 없는 존재나 마찬가지입니다. 야곱은 그냥 세겜에서 조용히 살기를 원할 뿐입니다. 야곱이 참 못났죠. 그런데 정말 놀라운 것은 이런 야곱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사건도 하나님께서 다 수습해 주셨습니다. 또한 이런 야곱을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으로 변화시키신다는 겁니다. 이렇게 잔인한 야곱의 아들들을 이스라엘 12지파의 조상으로 세우셨다는 거죠.
이런 하나님을 볼 때 우리가 불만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런 야곱을 하나님께서 왜 사랑하시는지 이해가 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도 야곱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도 내가 제일 중요하죠. 내가 제일 소중하고 항상 내 우선입니다. 야곱처럼 나의 편함과 안락한 노후를 먼저 생각하죠. 우리 또한 야곱처럼 이기적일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는 거죠. 죄 많고 허물 많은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 예수님은 죽기까지 하셨죠. 못난 야곱을 사랑하신 하나님께 불만을 품기보다 못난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아무런 자격 없는 우리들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에 감사해야 합니다. 야곱을 믿음의 사람으로 만드신 하나님께서 우리 또한 믿음의 사람으로 빚어가고 있음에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는 사람들의 부족함과 허물에 주목하지 말아야 합니다. 나의 부족함과 허물에도 주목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을 그리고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주목해야 합니다. 그 사랑에 오로지 감사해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 믿음의 조상들의 모습을 볼 때 참 한심스럽기 그지 없습니다. 야곱이나 그의 아들들은 세겜 사람들보다 더 악하고 부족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그들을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또한 사랑하신다는 사실에 감사할 뿐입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영원히 잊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